안녕하세요. 궁금한집 김규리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케이티엑스 양평역을 이용하여 서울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 대형마트 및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편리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중문 무상 지원에 무제한 전매 혜택과 에어컨 비스포크 냉장고 등 무상 옵션 선착순 혜택이 있는 양평 휴먼빌 아틀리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공흥리 사백십팔 번지로 사계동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 총 사백육 세대, 타입으로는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두 가지 평형대 여섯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생활환경으로는 단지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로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메가마트, 하이마트 등이 위치한 몰세권으로 유동인구 유입으로 인한 인프라 개선 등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어 인기가 높은 입지로 병원과 시장이 인근에 있고 남한강, 양근천 산책로 등이 인접하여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교육환경으로는 양평동 초등학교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양평유치원, 양일중, 양일고 등의 교육시설과 양평군립도서관, 박물관 등도 위치하여 교육 인프라는 양호합니다. 교통환경으로는 케이티엑스 이용 시 청량리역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양평 화도 구간 및 양평 이천 구간이 예정되어 있고 국지도 확장 공사도 진행 중에 있으며 단지 입구와 도보 삼 분 거리에 양평 시외버스터미널이 위치하여 광역버스 이용도 편리하겠습니다. 단지를 살펴보면 넓은 동간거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남동, 남서향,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넉넉한 주방 팬트리 공간을 제공하며 평형과 구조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주민 공동시설, 라운지 카페, 어린이집 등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사실 여주, 이천, 양평은 각종 호재가 많고 미래가치가 높아 경기 북부시장을 주도하는 트로이카 지역으로 꼽히는데요. 서울 접근성이 높아지고 여기에 프리미엄 가치를 유지하고 있는 양평에 들어서는 데다 육 개월 후 분양권 전매도 가능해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그럼 이어서 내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문의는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